안녕하세요. 우리 강산 야생화입니다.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 동안 저희 우리 강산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꽃님들 덕분으로 2023년도 마무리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2023년 저녁 오후 영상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호접란들 23년 마지막 깜짝 이벤트 <laughs> 말일 깜짝 이벤트 또한 들어갑니다. 그리고 추가 박스 찾기는 가능하시답니다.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꽃 하나 둘 있는 아이들은 마감되고요. 그리고 꽃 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순차적으로 저희가 화요일 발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2023년도 꽃님들 덕분으로 우리 강산 힘차게 달려왔고 건강하게 영상 잘 올렸습니다. 꽃님들도 내년에 2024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기쁜 일이 함께 동행하는 2024년 되세요. 감사합니다. 2023년 12월 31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좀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청블루난이랍니다. 하늘 같고 바다 같은 느낌을 주는 청블루난. 이 아이들은 처음부터 청블루난이 아니고요. 꽃님들 이렇게 약으로 처리해서 청블루난이랍니다. 얘들 3개 있습니다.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깜짝 이벤트가 오늘 말일 깜짝 이벤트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꽃님들 함께 오늘 마무리 잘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켓러브 16,000원이랍니다. 포켓러브입니다. 포켓러브 이렇게 생겼는데요. 포켓러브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무늬동백입니다. 무늬동백 오늘 할인해서 23,000원이랍니다. 무늬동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무늬동백 23,000원입니다. 무늬동백입니다. 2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돈도입니다. 오돈도 4대 오돈도랍니다. 채상 오돈도 4대 4대 만나기 늘 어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꽃 매우 오래 갑니다. 정말로 꽃 오래 가고 향기는 미향인데요. 얘들 아주 좋습니다.
29,000원이랍니다. 4대. 그리고 베이비블루 얘는 신품 야생화랍니다. 이렇게 눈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들은 갈수록 눈처럼 이렇게 변한답니다. 아직 이렇게 어린 묘목은 아직 변하지 않고 크면 클수록 변한답니다. 하나 있습니다. 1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24시간 향기 풍겨주는 크리스마스 로즈 4대 4대입니다. 4대, 4대 26,000원이랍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얘는 하나, <laughs> 둘, 셋 이렇게 지금 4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엽도 저희가 올라오는 대수로 치고 있습니다. 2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개발입니다. 개발 이렇게 있는데요. 개발 10,000원이랍니다. 서울채 올동되는 서울채입니다. 올동되는 서울채 9,000원이랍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꽃님들 화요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2023년 마무리 잘 하시고 늘 2024년도에는 기쁜 일과 늘 함께 동행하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녀철쭉 13,000원이랍니다. 선녀철쭉이랍니다. 무늬 황금 호접입니다. 이렇게 얘들 꽃 없습니다. 이렇게 무늬만 봐도 예쁜 무늬 황금 호접 14,000원입니다. 앙팡입니다. 앙팡 이렇게 되어 있는 앙팡, 이 아이 말일 깜짝 이벤트로 지금 들어간 아이입니다. 이렇게 내년에 화산석에 심어져 있는 앙팡이랍니다. 내년에 노란 꽃이 피는 20,000원이랍니다. 25,000원 했던 아이 깜짝 이벤트 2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예, 백설공주입니다. 백설공주 13,000원입니다. 백설공주. 그리고 14일 엘로우돌이랍니다. 14일 엘로우돌 16,000원이랍니다. 얘들은 밥이 너무 많아서 정말로 밥 많습니다. 엘로우돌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이 아이 하이트 달콤한 향이 나는 이 아이 하이트 긴기아 15,000원입니다. 하이트 긴기아. 그리고 레드돌입니다. 레드돌 얘들도 밥 많습니다. 신엽들 이렇게 보면 다 총 나오고 있습니다. 8대, 9대, 10대 정도 되는 아이들 16,000원이랍니다. 닐카 호접란이랍니다. 이렇게 3대씩 되어 있는 닐카 호접란, 닐카 호접란 18,000원이랍니다. 닐카 호접란 이 아이들 아주 앙팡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1,000원 3개 있습니다. 얘들 깜짝 이벤트에 들어갔습니다. 11,000원 이 아이 이벤트 10,000원이랍니다. 깜짝 이벤트 10,000원이랍니다. 말일 깜짝 이벤트입니다. 얘들도 이벤트입니다. 세대 얘들을 세대 핑크 호접란 16,000원이랍니다. 얘들 세대 핑크 호접란 얘들도 5개밖에 없습니다. 16,000원이랍니다. 노랑 호접란도 이벤트입니다. 노랑 호접란도 말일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일 이벤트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르네상스 아주 꽃대, 아우, 르네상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르네상스도 10,000원이랍니다. 이벤트입니다. 르네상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입니다. 1번 채상 환타지아난 초코향 24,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정말 꽃 조금 펴 있는데도 향기 정말로 좋습니다. 아주 아주 향기 좋은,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키가 안 커서 이 아이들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이렇게 꽃피는 아이보리 특상 환타지아난 24,000원이랍니다. 얘들은 완전 분이 큽니다. 24,000원이랍니다. 아이보리 특상 환타지아난. 그리고 핑크샤워 김기아, 핑크샤워 김기아난이랍니다. 이 아이들 핑크샤워 김기아난 31 핑크샤워 김기아 18,000원이랍니다. 지금 이렇게들 생겼는데요. 이 아이들 다 얘들 꽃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들 또 이렇게도 생겼습니다. 이렇게도 생겼는데요. 얘들 향기 있고 굉장히 꽃이 크고 진한 아이입니다. 핑크 샤워 김기아난 18,000원이랍니다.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얘들 지금 이렇게 돼 있어서 18,000원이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23,000원, 4,000원 이렇게 갑니다. 특상들은 18,000원입니다. 철쭉입니다. 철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철쭉 4,000원이랍니다. 철쭉. 그리고 소천량이랍니다. 소천량. 얘들 꽃은 없습니다. 5,000원이랍니다. 얘들은 꽃 정말로 많이 달려 있습니다. 꽃 많이 달려 있고 얘들 안전 저렴한 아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들 15,000원입니다. 20,000원 정도 가는 아이입니다. 지고베타입니다. 4대 지고베타. 이렇게 꽃대가 4대 있는 아이들 지고베타 4대 지고베타입니다. 4대 지고베타 29,000원이랍니다. 이렇게 4대씩 만나기는 어려운 아이들, 아, 무거워요. 29,000원입니다. 왕꽃이랍니다. 얘들 향기 좋고 얘들 굉장히 화사한 아이들인데요. 덴드로비움 암꽃 드림입니다. 드림 화사하고 22,000원인데요. 잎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22,000원이랍니다. 그런데 꽃 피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답니다. 얘들 보시면 옥 같아요. 옥. 얘들 다 보시면 옥 같습니다. 그리고 제 손가락하고 이렇게 비교해도 굉장히 굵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다 잎이 모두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꽃 피는 데는 문제 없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데 완전 옥 같습니다. 이렇게 옥이 달려 있는 것 같은 굉장히 목대 굵습니다. 얘들 완전 묵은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번 덴드로비움 29,000원이랍니다. 얘들도 향기 좋습니다. 아주 얘들 1번 덴드로비움 29,000원인데요. 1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보시면 1번도 굵은데요. 1번은 꽃이 첨첨히 있습니다. 완전히 첨첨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들 다 꽃 올라오라. 얘하고 조금 다릅니다. 얘들은 암꽃이고요. 얘들은 첨첨히 굉장히 많이 피는 아이들이랍니다. 얘들은 잎이 이렇습니다. 다릅니다. 잎이. 얘들은 이렇게 해도 잎이 괜찮답니다. 1번 덴드로비움 29,000원입니다. 오늘 이벤트입니다. 이 아이 오늘 이벤트 메디오 칼카 25,000원이랍니다. 이벤트 메디오 칼카 복주머니처럼 꽃이 피는 진짜 꽃 올려오려고 합니다. 25,000원이랍니다. 이벤트한 가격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악스플라워 이렇게 있는데요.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항아 은설입니다. 은설은 꽃대 하나 둘씩 있습니다. 항아입니다. 항아 각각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벤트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만병초 신품 지금 이렇게 4개 입고되었습니다. 25,000원이랍니다. 깜짝 이벤트입니다. 25,000원입니다. 신품. 그리고 춘봉 하나 있습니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중분 개나리 자스민 8,000원입니다. 그리고 죽도석곡입니다. 죽도석곡 이렇게 되어 있는 죽도석곡 38,000원이랍니다. 죽도석곡 서향동백입니다. 서향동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서향동백, 향기 있는 서향동백 22,000원이랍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내년에 이 아이들 꽃 많이 지금 현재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이가 하나 있네요. 향기 좋습니다. 이 아이들 내년에 꽃 많이 핍니다. 4개 향수 장미입니다. 예, 내년에 25,000원 정도 갈 아이들이랍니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히아시스 보라색, 빨간색 있습니다. 각각 합쳐서 5,000원이랍니다. 두 개. 그리고 돌단풍이랍니다. 돌단풍 제가 갈리부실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 원래는 23,000원이랍니다. 그래서 15,000원이랍니다. 돌단풍입니다. 야생으로 아주 오래가는 아주 그 뭐랄까 여리여리하게 끝에 꽃이 달려있는, 다 모두 꽃 달려있습니다. 끝에가 지금 이렇게 꽃 달려있는데요. 얘들 꽃이 3개월 정도 간답니다. 야생입니다. 센트라데니아 31일 29,000원입니다. 시클라멘이랍니다. 시클라멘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기꼬입니다. 기꼬. 예, 기꼬 세대랍니다. 기꼬 세대. 이렇게 있는 아이들 기꼬 세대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랑킹 카틀레야, 얘들 향기 매우 좋습니다. 노랑킹 카틀레야 28,000원이랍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꽃님들 내년에 너무너무 건강한 모습, 너무너무 행복한 일만 만들어 가시면서 늘 함께 동행하겠습니다.